이 젊은 시절 겪은 이 시댁살이의 울분 때문에 이 쓰나미처럼 마음이 뒤집어진다는 분이십니다. 네. 지금 어디 계시죠?
어, 저쪽에 또.
네.
네.
제가 워낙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스물세 살에 결혼을 해서
우와, 엄청 빨리 하셨네.
저는 그 시대에 선을 봐서 뭐 이렇게 사랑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랑 이런 게 아니라 뭐 선 본 지 이 개월 만에 약혼하고 어, 사 개월 만에 결혼식을 했는데 제 가정 환경이 그리 좋지 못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저는 딸이 하나였는데 술과 도박을 좋아하시는 아버지와 매일이 언제 싸울까 늘 불안한 그런 가정에서 자랐는데 아버님, 어머님, 가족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따뜻한 분위기에 제가 결혼을 결심했지, 어, 남편이 너무 사랑해 이거 절대 아니었거든요. <laughs> 그,
네, 두 번 강조, 두 번 강조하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두 번씩이나 그걸 얘기하실 필요는, 맞는 말도 여러 번 하면 기분 안 좋은데 사랑이 아니었다는 걸 계속 확인하시는.
아, 저, 절대 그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시부모님하고 같이 살게 되었죠. 아버님이 가풍을 익혀야 된다. 삼 년만 살아라. 그게 이제 팔 년으로 늘었죠. 대가족이었어요. 아래층에는 아이들 고모 내외가, 또 이웃에는 형님 내외가, 이 매일이 온 가족 그 파티예요. 매일. 그러면 저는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부터 청소에 빨래는 손빨래해야 때가 잘 간다. 세탁기를 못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활이 스물셋에 당연히 하는 건 줄 알고 했어요. 그리고 힘든 줄 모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하지 않고 그저 아이, 그저 남편, 아, 나만 참으면 행복한 가정이 되고 내 아이는 나같이 키우면 안 돼. 막 그런 강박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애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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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셋을 낳고 아이 셋이 모두 잘 컸고 착한 며느리 노릇, 좋은 엄마 노릇, 좋은 딸 노릇, 좋은 아내 노릇 하다 보니 오십이 넘었고 뭔가 보상을 원하고 살아온 건 아니지만 알아줬으면, 여보, 나 외롭고 지난 시절을 생각하니 서러움이 많아. 어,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말을 못했어. 그 어린 아우, 죄송합니다. 스물세 살이 대가족을 책임지는 그 큰 살림에 아이 셋을 키우는데 그저 애 키우고 같이 열심히 직장 생활했고 그러다 보니 하고 싶은 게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나이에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게 없는 거예요. 특별히 좋아하는 것도 없고 <laughs> 그걸 알아주면 좋겠는데, 그런데 그 팔십에 후회할까 봐 이것저것 제가 많이 해봤어요. 생전 저하고 맞지도 않는, 저는 좀 정적인 편이에요. 장구를 배워볼까? <laughs> 장구를 시작해봤는데 어깨가 나갔어요. <laughs> 어깨가 나갔어요. <laughs>
왜냐하면 아버님 생각하면서 세게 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어깨 힘 비고 둥둥 둥 그랬는데
제가 원했던 건 그거죠. 그동안 고생했는데 나랑 여행 갈까? 해주면 좋겠는데 네가 하면 되잖아. 네가 계획해서 당신이 뭐 본인이 말을 안 한다면 혼자라도 다니겠다. 말은 당당하게 했는데 고기도 먹은 사람이 먹는다고 혼자 해본 적이 없는 거라서 안 되더라고요. 퇴직을 하고 제가 꿈꾼 건 둘이 손잡고 소소한 데이트, 소소한 여행, 소소한 맛집, 그걸 기대했고, 여보 당신 정말 고생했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랬는데 정말 본인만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어, 둘이 같이 있는데 외로운 느낌? 분명히 한 집에 같이 있어요. 근데 혼자 캄캄한 밤에 바다 위에 혼자 있는 느낌?
오늘은 어머니께서 오시자고 해서 아버님께서 같이 와주신 거예요?
글쎄 오늘 같은 이런 이제 방송도 큰애가 이렇게 사연을 적어주고 집사람이 얘기를 해서 오긴 했는데 사실 저는 오기 싫었거든요. 글쎄 뭐 제 가정사를 이렇게 밝히는 건 별로 저는 좋다고 생각 안 했고 그리고 물론 어려서부터 이제 우리 집사람 같은 경우는 환경이 이제 불운한 환경에서 크고 저희 집안은 워낙 화목한 환경에서 컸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 했을 거라고 생각을 잘 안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지금 삼십오 년을 하고 정년퇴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를 다닐 때는 거의 저녁마다 술을 먹었어요. 회사 끝나면은. 그때는 저희 제가 이제 집사람하고 선을 보고서 이제 만남을 갖기로 했는데 회식 자리가 생기니까 데리고 갔어요. <laughs>
그 회식 자리에.
사랑하지 않으나 한.
참 이게 국무위원이 아닌데도 국가의 중요한 정책을 하는 게 아닌데도 그때는 그게 당연하던 시절이었잖아요. 아마 아내분은 해야 할 역할을 최소한 다 해, 하고 나서 그때 터진 것 같아요. 그 지금 거의 한 제가 일곱 시간 말했을 텐데 보통 저희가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말하거든요. 하루에. 녹화 두 번 뜨니까요. 방송국 놈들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진짜 저 뒤집니다. 그러면 이제 너무 미안하니까 작가님들, 피디님들이 뒤에 와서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너무 힘드시죠? 너무 힘드시죠? 이래요. 그래서 일단 그 말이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사실 돈 받고 하는 건데 돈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아무것도 안 받고 여기 지금 선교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럼 다, 당연히 제가 십 원을 받든 백 원을 받든 얼마를 받든 전 돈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힘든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물어봐 주니 그 분이 올라오진 않더라고요. 아무리 당신의 환경이 좀 힘들게 했고 우리 가정이 화목하다 하더라도 여기 이거 며느리잖아요. 아무리 좋아도 여기 시댁인데 서로 완전 차원 다른 거거든요. 만약에 아버님이 아 우리 집은 뭐 이렇게 뭐 말 자주 모여? 일 년에 한두 번만 모이면 되지. 뭘 이렇게 맨날 모여서 그 당신 힘들게. 그러면 아마 어머니가 그렇게 말했겠죠. 아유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여보 나 하나도 안 힘들어. 동그랑땡 칠천 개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우후, 동그랑땡. 우후. <laughs> 예?
아니, 그렇게 얘기했을 거라고요. 아니, 뭐가 힘들어? 당신 그런 얘기 하지 마. 엄마 아빠 섭섭해. 나 우리 집은 막 화목하지 않았는데 당신 집 와서 이렇게 맨날 잔치하고 축제해서 나 너무 좋아. 이제 그랬을 텐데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해요. 내 일이 끝나기 전까지 난 힘들지 않아. 그리고 힘들다는 걸 마주치지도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다섯 시간 말해서 힘들었어요. 앞으로 세 시간, 네 시간 남았어요. 그럼 그걸 우리가 인정하는 순간 그, 이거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를 마주치지도 않는 거야. 근데 최소한의 책임이 다 끝났어요. 아이들도 너무 잘 컸어요. 만약에요, 아이들 세 명 중에 한두 명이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그러면 어머니는 지금 이런 정서가 안 왔을 거예요. 왜? 그것도 처리해야 되니까. 얘들 잘해가지고 저기 위로 올려놔야 되니까. 예? 기도도 하고 막 새벽에 가서 절도 하고 막 어떻게든 얘를 다시 위로 올려놔야 돼. 그 그때는 아픈지 모르는 거죠. 근데 계속 말씀하시는 대로 이젠 아이들이 잘 커버렸어요. 그러니 이게 그냥 수십 년 이게 획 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버님 마음 백 퍼센트 이해해요. 뭐 저도 그렇지만 저, 저 세대만 해도 이제 저는 이제 오십, 오십일 뭐 이렇게 됐는데 머리는 인식하는데 몸은 옛날 습관을 갖고 있어요. 자기 아버지가 자기 엄마한테 한 거, 자기 선배들이 한 거. 근데 우리 아버님은 육십 대시니까 어쩔 수 없이 아버님의 개인의 성향과 성품의 문제가 아니라 그 시대의 언어 값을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그 시대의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요구하는 그게 있었을 거예요. 지금 그렇게 직장에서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뭐 회식 무조건 나와라, 뭐 지금 말도 안 되죠. 그때는 뭐 회식 안 나오면 이거 뭐 마누라라 이게 제, 제, 제 뭐가 되려고 이 완전 이런 분위기였을 거요. 그러는 게 너무 폭력적으로 있었던 시절. 그리고는 시간은 속절없이 삼십 년, 삼십오 년이 눈 한 번 감고 흘러버렸고, 어떤 어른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김 선생, 나 칠십인데 살아보니까 하루는 더디 가는데 일 년은 빨리 갑디다. 일 년은 더디 가는데 십 년은 빨리 가고. 어느 날 눈 한 번 떴다 감으니 삼십오 년이 가버렸네요. 그 어리던 아내는 이제 갱년기에 힘듦을 얘기하고, 이걸 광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가장 빠르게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어머니가 아까 저 눈물을, 저 슬픔을 계속 갖고 있잖아요. 육십, 칠십 대여서 이게 뭘로 바뀔지 모르거든요. 그 수십 년의 어머니 안에 있는 그게, 이게 몸이 아플지, 정신이 아플지 도무지 통제가 안 되는 동네로 넘어가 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셔서 얘기하신 건 가장 효과가 좋으신 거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버님이 또 함께 해주신 것이 또 해주실 수 있는 제일 좋은 걸 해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행을 어디로 가시고 싶으세요?
딱히 장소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장소는 중요하지 않고 누구랑, 아버님이랑 가시고 싶으신 거예요?
네, 한다면.
근데 사랑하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사랑하지 않으시잖아요.
널 사랑하지 않아.
그게 내 전부.
진짜 웃기시.
자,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사월, 오월에 제주도에 메밀꽃이 만개하거든요.
음.
그때 제가 어 제가 거기에 이제 숙소랑 뭐 비행기랑 해서 꼭 제가 두 분을 초대해 드릴게요. 그러면 아버님하고 같이 오시고, 음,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저, 저희도 사랑하지 않은 사람과 살고 있습니다. 저희, 저희 다 사랑하지 않은 사람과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여러분도 거기 오고 싶어요? 돈 있어요? 돈 없으면 안 돼요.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초대하는 그거니까 아무튼 뭐 주무시는 거랑 다 제가 준비할 테니까 정말 어, 메밀꽃 만개할 때 꼭 오십시오. 근데 오월에 메밀꽃이 피면 오월에 그 수만 평의 농, 농지 위에 크리스마스가 펼쳐져요. 아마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비록 이런 자리를 빌어서 당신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게 돼서 미안하고 그동안 수고했어. 고마워. 사랑해.
아, 사랑해. 대한민국의 수많은 어머니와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서 지금의 이십 대, 삼십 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